자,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이 글쓰기를 하고 있는 모두의 논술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자기소개서의 영역은 사실은 취업 자기소개서가 있고 여러분들이 쓰는 대입 자기소개서가 있습니다. 이제 대입 자소서의 영역과 취업 자소서의 영역은 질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별도의 내용을 좀 업로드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한 내용은 대입자소서의 내용입니다. 좀 내용이 좀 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상위 5% 대학 입학을 위한 자기소개서의 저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취업자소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자기의 자소서를 동의를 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개되는 걸 동의해주지 않는데, 대입자소서 같은 경우는 합격하고 나서 이제 동의를 한 내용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이건 출판을 한 내용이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좀 사례도 같이 보고, 그리고 그 사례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 자체는 여러분들이 한 6월 이후에 좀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제가 미리 좀 업로드를 해 놓는 이유는 그 당시는 제가 제일 바쁜 시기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좀 시기적으로 미리 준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좀 미리미리 좀 일을 한다는 입장으로 좀 업로드를 하는 내용입니다. 일단 그 자기소개서는 기본 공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그 구분 동작으로 한번 볼까요? 일단은 씁니다. 어떤 내용을 쓸지 구상을 안 하고 보통은 씁니다. 왜냐면 그 위에 질문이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을 여러분들 절대 따라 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질문이 있고 작성을 하는데 이 중간 단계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필요한 그 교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작성했던 플래너가 있을 거예요. 없는 경우도 있지요. 물론. 자, 두 번째. 플래너가 있으면 너무 좋은데 없는 경우도 꽤 있어요. 자, 없다 라고 하는 가정하에 자기의 생기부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생기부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고 그 내용에 대해서 내가 우리 학과에 진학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항목이 무엇인지가 그 소스가 모두 생기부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기 전에는 적어도 이 생기부라고 하는 기본적인 교재를 옆에 두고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생기부의 내용과 여러분들이 진학하고자 하는 학과의 공통점이 무엇인지를 먼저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의대 가는 친구가 시를 연구했다가 뭐 별로 이렇게 공통점이 찾을 수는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원하는 학과의 학문 성향, 그리고 학교의 성향, 그리고 나의 생기부에 나타나 있는 기록, 여기에 공통점이 여러분들이 주로 활용해야 되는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를 쓰는지를 반드시 먼저 알아야 되고, 그러면 무엇을 쓰느냐를 알게 되면 어떻게 쓰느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장 자기소개서를 쓰는 목적이 뭐냐면 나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주제, 이 기본 주제를 바탕으로 작성하는 것이 자기소개서의 목표가 돼야 돼요. 그런데 이게 왜, 그러니까 나를 왜 뽑아야 되고, 내가 왜 이 학과에 가야 되고, 우리 학교는 나를 왜 뽑아야 되는지에 대한 명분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 내용은 길지만 여러분들이 꼭 쓰면 안 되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대입 자소서는요, 기본적으로 점수가 배점이 돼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냐면 배점을 받지 않으면 당연히 감점의 요소로 볼 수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가장 많이 분포도가 보이는 부분들이 바로 이 부정문에 있습니다. 자, 부정문이라고 하는 게 뭔가요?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비록 성적이 좋지는 않았다. 혹은 나는 영문과를 지원하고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등등으로 시작을 하는 경우 많죠. 그리고 나는 뭐 성적이 만족스럽지 않지만 등등, 이런 부분들은요, 굳이 써도 안 되는 내용을 씀으로써 좋은 인상을 줄 수 없는 자기소개서의 시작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뒤에 붙어야 되는 내용은 뭔가요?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그럼 나중에 어떤 내용이 붙어요? 성적이 상승했다.
그리고 영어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이건 뒤에 나오는 내용이 뭔가요? 영어를 좋아하게 되었다. 즐기게 되었다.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등등의 성적이 만족스러운 성적을 받을 수 있었다. 이런 내용으로 이 결론은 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 내용을 빼고 이 내용을 작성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맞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1번 교과 등등의 어떤 과정이라든지 이런 걸 쓰는 데서 나오는 내용이겠죠. 자, 여러분, 자기소개서는 일종의 여러분들의 얼굴이에요. 얼굴이다 보니까 그 얼굴에 단점이 있으면 굳이 그것을 드러내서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내용이 좋지 않았지만 좋아졌다 라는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오히려 첫 문장으로 쓰지 마세요. 꼭 쓰고 싶다고 한다면 첫 문장에서 쓰지 마시고 나중 결론의 부분이라든지 중간 부분에는 나올 수는 있습니다. 저는 그 중간에서도 그냥 성장한 과정을 쓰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낮은 점수를 받았다 등등의 표현들 이런 거 좋지 않아요. 굳이 물어보지 않았는데 대답하고 있는 방식이죠. 따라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성장한 이후의 내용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과정을 물어보긴 하는데 이 내용이 빠지고 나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칸이 생겨요. 여러분, 자기소개서는 글자 수가 정해져 있지요. 정해져 있다 보니 그 정해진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쓸 때 그걸 얼마나 효율적으로 쓸지를 구상해야지, 내 단점을 드러내고 이런 부분들은 글쓰기의 영역에서 긴 글을 쓸 때 쓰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가능하면 긍정적인 프레임을 좀 유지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긍정적인 프레임 안에 이 학과에서 요구하는 기본적인 사항, 즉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학과의 취지 그리고 목적, 이런 부분들과 나의 긍정 요소에서 요 가운데 있는 공통 부분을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쓰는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자기소개서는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원서를 접수하는 9월 초가 되겠네요. 올해 같은 경우도 9월 초에 바로 작성하기보다는 여러분 중간에 여름방학이 있지요. 그리고 3월, 6월, 모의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등이 있지요. 그러면 이 기말고사 끝났을 때라든지 여름방학의 마지막 부분이나 여름방학 시작하고 며칠 요 정도에서 초안 정도를 구상을 하고 실제로 글자 수에 맞게 작성을 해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9월 달에 지원하는 이 완성 자기소개서를 쓰기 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즉, 이 시기에는 뭐를 하는 거냐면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업데이트하는 기간이지, 이때 그냥 며칠 쓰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해서 쓰다가 정말 힘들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저하고 같이 수업했던 친구들의 사례를 보면 성적이 좋고 나쁘고 서울대를 지원하는 친구, 지방대학교를 지원하는 친구 다 모두 통틀어서도 자기소개서를 쓰기 편했다라고 하는 친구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내용을 쓸지 구상하고, 자, 구상을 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글쓰기를 하는 이유가 이 중간에 그 과정이 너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별로 없어요. 뭐 7일? 뭐 3, 4, 3박 4일? 밤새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해서 쓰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작성하는 것보다, 단기간에 작성하는 것보다 중간중간에 초안을 써보고, 아, 내가 우리 학과에 지원하려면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야겠구나의 확인도 될 것이고, 그리고 내 자기소개서의 신뢰성도 당연히 포함이 될 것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내용을 빼고 어떤 내용을 넣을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중간중간에 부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하나의 일을 할 때 두 번 일하는 것은 피하겠지만 완성된 어떤 하나의 결과물을 위해서 중간중간에 초안을 써보는 건 굉장히 좋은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오랫동안 수험 생활을 하면서 힘들게 준비를 해왔잖아요. 그러면 9월 달에 원서 접수를 해서 11월 달 3주에 수능시험을 보고, 그리고 이 이후에 뭐 면접도 보고 뭐 논술도 보고 뭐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기간은요, 여러분이 그 결과물을 수확하는 과정입니다. 즉 이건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내가 노력한 부분을 수확해야 되니까 그 수확을 위해서 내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관점에서 좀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자기소개서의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따르는 방식이 편지 형식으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자기소개서는요, 글의 종류 자체가 객관적 논설문에 가깝다고 해야 되죠. 왜냐하면 주제가 있잖아요. 나는 굉장히 괜찮은 인재다. 나는 이 학교에 지원하고 그리고 이 학교에 입학하기 위한 인재다. 그런데 이 학교는 나를 꼭 뽑아줘야 된다 라고 하는 주제를 바탕으로 쓰는 글의 종류입니다. 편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 글을 읽어주겠지라고 하는 전제는 있지요. 왜냐하면 대학교에서 입학처 부분도 있고 학과의 교수님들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읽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지의 형식으로 쓰는 경우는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글의 종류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친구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중학교부터의 내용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는 고등학교라고 하는 전제가 있어요. 1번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 그러면 중학교의 내용을 써야 되나요? 안 써야 되나요? 쓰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부터 성적이 좋아졌다. 물론 가능은 합니다. 그럼 중학교 내용 빼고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 어떻게 노력해서 이러이러한 학문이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았고, 그래서 이 노력을 투자한 만큼 내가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됐다 등등의 고등학교의 내용에 포커스를 반드시 달라는 점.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 중학교 때는 성적이 좋았는데 고등학교 때 성적이 떨어졌다. 이 얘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중학교 내용을 포함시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배제입니다. 내용 자체가 고등학교의 교과과정 중이라고 하는 전제가 있으므로 그 전제를 위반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횡단보도가 있는데 옆에 차도가 있고 횡단보도로 가라 라고 하는 우리 사회 암묵적인 전제잖아요. 그 전제를 좀 따라주셔야 된다는 거. 이런 부분들, 즉 편지글로 쓰는 내용, 중학교 내용 포함하는 내용, 그리고 부정문으로 시작하는 내용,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를 물론 이 강의를 쓰기 전에도 들을 수 있고 쓰고 나서 퇴고하는 경우에도 들을 수 있지만 이 내용 자체는 반드시 좀 삭제하고 그 자리에 더 좋은 내용을 뭘 쓸지를 고민하셔야지, 이 쓸데없는 내용을 쓰느라고 기본적인 배점에서 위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 주셔서 이 부정문 그리고 편집글의 형식, 중학교 내용은 반드시 삭제를 해 주시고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